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산학협력단입니다. 이번 영상은 연구과제 관리 프로세스 편입니다. 국가연구개발 사업 기준으로 안내드리오며 연구과제 관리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설명에 앞서 전문기관, 지원기관, 주관기관에 대한 용어 설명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연구과제는 정부 부처 지원기관에서 홈페이지 등의 사업 공모 및 안내가 되면 연구자는 사업 신청서를 규정 및 방법에 맞게 작성 후 제출하며 산학협력단에서는 이를 검토 후 승인합니다. 이후 전문 지원기관에서 신청한 과제들 중에서 최종 과제를 선정하여 안내합니다. 선정된 과제는 연구자가 협약서 및 협약용 계획서를 산학협력단에 제출하고 산학협력단에서는 해당 서류를 검토 후 전자 또는 서면으로 협약 체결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협약이 완료된 연구과제는 산학협력단에서 연구과제를 생성합니다. 연구자는 연구과제가 생성이 되면 연구 개시 보고서를 작성하고 서류를 첨부하여 제출하며 산단에서는 검토 후 승인합니다. 국가사업의 경우 별도의 연구비 신청 없이 연구비가 지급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지원기관에 공문, 전자세금계산서 등의 연구비 청구 서류를 제출하여 입금 요청합니다. 연구비 카드 발급이 필요한 경우 연구자는 온 오프라인으로 연구비 카드 정보를 입력하여 발급 신청하여야 하며 산단은 계좌 등 기본 사항을 확인한 후 발급 신청을 승인하고 연구비 카드 수령 후에는 연구자에게 전달합니다. 연구비가 입금되면 연구비 집행이 가능하며 연구자는 연구비 청구서를 작성하고 관련 증빙 서류를 첨부하여 산단에 제출하고 산단은 연구비 적정성 검토 후 승인합니다. 연구비를 집행하면서 예산, 참여연구원 등 연구계획 변경이 발생할 때에는 연구자는 계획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며 지원기관에 보고 및 승인해야 하는 경우 업무 의뢰서로 산단에 요청합니다. 산단에서는 검토 후 승인하며 해당 시 지원기관에 제출합니다. 과제 종료 시점에 연구자는 발생이자를 신청하고 산단에서는 검토 후 승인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구과제가 종료되면 연구자는 해당 연구과제에 대한 연구비 사용실적 보고서와 결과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연구자는 연구비 관리 시스템에 작성, 제출하거나 산학협력단에 제출합니다. 산단에서는 연구비 집행 적정성을 확인하고 해당 시 지원기관에 제출하면 연구과제 수행이 종료됩니다. 감사합니다.